안녕하세요. 마루보수 교체공사부터 셀프 보수까지 마루보수 전문가 마루넷입니다.
오늘은 원목마루 교체 공사 시 많이 질문하는 오해와 잘못 알고 계시는 점들에 관한 내용입니다. 첫 번째 질문, 저희 집은 원목마루인데 교체가 가능할까요? 마루에는 종류가 네 가지가 있습니다. 원목마루, 합판마루, 강마루, 강화마루 이렇게 종류가 있고 어떻게 만들어지나, 규격이 어떻게 되나에 따라서 종류가 나뉘게 됩니다. 원목마루는 합판에 두꺼운 원목이 붙은 형태이고 합판마루는 합판에 원목을 얇게 슬라이스한 무늬목을 붙이는 마루입니다. 생긴 게 비슷하고 천연 무늬목, 천연마루 이렇게 부르다 보니 합판마루와 원목마루가 같은 마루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비슷한 과정으로 만들게 되지만 원목마루는 평당 자재값만 삼십만 원 이상 하는 고가의 제품이고 합판마루는 육만 원 정도 하는 한국의 바닥난방 실정에 최적화되어 개발된 저가형 보급형 상품입니다. 그래서 이 합판마루를 가지고 원목마루라고 견적을 받으신다면 사기당하기 딱 좋은 케이스가 되는 것입니다. 합판마루와 원목마루의 구별법으로는 합판마루는 길이가 무조건 구십 센티미터로 정해져 있습니다. 요즘은 폭이 짧은 쪽이 칠 점 오 센티미터로 규정되어 나오지만 예전에는 구 센티미터나 십 센티미터짜리 원목마루도 더러 있습니다. 길이와 폭이 이 안에 있다면 합판마루이고 원목 느낌이 나지만 우리 집은 이런 규격이 아닌데 싶으면 합판마루가 아닌 원목마루라고 보시면 됩니다. 강마루, 강화마루는 육안으로 봐도 원목 느낌은 아닙니다. 두 번째 질문, 원목마루가 맞는데 이런 규격이 있나요? 보통 원목마루는 규격과 폭을 알아오시는 경우가 많은데 원목마루를 구할 수 있는 자재는 칠 센티미터, 육십 센티미터 혹은 사십오 센티미터, 두께는 십짜리가 가정용으로 사용하는 대표적인 마루 규격입니다. 폭과 두께가 맞으면 잘라서 붙이면 돼서 보수가 가능하지만 이 규격이 아니라면 보통은 자재를 구하기 어려워서 재료 분리대로 분리하여 부분 시공하거나 다른 보수 방안을 알아봐야 합니다. 그래서 강화마루 견적 받을 때처럼 원목마루 교체도 멀리서 전체적인 사진으로 견적과 현장 판단을 받아야 합니다. 세 번째 질문, 원목마루는 동일한 자재 혹은 동일한 규격의 자재를 구하기 어려워서 보통 문제가 있다면 그라인더로 잘라내고 사각 시공을 많이 합니다. 마루를 시공선과 상관없이 사각으로 철거해서 사각으로 방향에 맞게 채우는 형식으로 교체를 많이 합니다. 동일 규격 자재가 생산되는 강마루나 합판마루는 자연스럽게 부분만 철거해서 연결하지만 원목마루는 자재를 구하기 어렵고 두께와 부분 교체의 까다로움으로 인해서 사각 시공을 하시는 경우도 많습니다. 네 번째 질문, 저희는 자재가 있는데 교체 공사만 가능할까요? 네, 저희 마루넷은 가능합니다. 강마루나 합판마루는 통상 보편화된 마루이고 두께가 시공에 큰 어려움이 없어서 부분 교체가 간편하고 가격도 싼 반면에 원목마루는 자재도 시중의 자재와 두께나 폭 규격이 다르고 시공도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경험이 적은 업체에 맡기다 보면 마루가 깨지는 경우도 많으며 공사하다가 포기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저희 마루넷은 원목마루에 대한 이해가 높고 많은 시공과 보수 경험으로 같은 자재를 보유하고 계실 경우 부분 교체 공사만도 가능합니다. 현장의 사진과 공사 일, 이 주 전에만 연락주시면 정확한 상담을 통해 정밀한 견적으로 합리적인 원목마루 교체 공사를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마루에 관한 모든 것, 마루가 궁금할 땐 marunet. 셀프 보수부터 공사의 설명과 마루 설명까지 많은 영상들이 있으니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